자, 간만에 몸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. 백 킬로그램 찍었습니다. Wow. Shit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백십일 일차입니다. 드디어 백 킬로그램를 또 찍었습니다. 아, 세 자릿수 몸무게 볼일 없을 줄 알았는데 오늘 기어코 봤네요. 자랑은 아니지만 오늘 백 킬로그램 기념으로 턱걸이 열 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바로 조지겠습니다. 백 킬로그램 찍기 전에도 열 개는 못했는데 백 킬로그램 찍고 나니까 열 개는 더 못하겠네요. 자, 이제 백십이 일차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